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영적 멘토인 웨인 다이어는 삶의 본질을 꿰뚫는 깊은 통찰로 우리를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우리의 정신을 확장시키고 내면 성장을 이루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개발하여 많은 이들에게 전하였죠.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그의 책 인생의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다에 나오는 메시지 중 더 높은 자아와 영성을 키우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한 내용을 두 편의 영상으로 나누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대 동양의 신성한 책 바가바드 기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는 자연의 세계에 태어난다. 다음으로 우리는 영의 세계에 태어난다. 영의 세계는 종종 물리적 세계와 구분되는 별개의 세계로 묘사가 됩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의 현실을 이루는 이 두 가지 차원을 서로 분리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저는 영의 세계를 물리적 세계의 일부로 보아야 한다고 생각하죠. 영적 차원과 물리적 차원은 하나인 겁니다. 영은 우리의 신체 감각으로 알아보지 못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람은 우리가 느낄 수는 있어도 눈으로 볼 수는 없죠. 영은 이런 것을 보여줍니다. 서로 멀리 떨어진 곳에 살며 종교적 신념도 다른 두 위대한 성인이 있습니다. 성 아빌라의 테레사는 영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죠. 영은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신의 생명이다. 라마나 마하르시는 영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마음을 바깥으로 향하게 하는 모든 것은 영적이지 않으며 마음을 내면으로 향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든 영적이다. 영성을 이해하는 핵심은 내면 세계와 외면 세계가 실은 하나임을 이해하는 겁니다. 내면과 외면은 인간이 가진 두 가지 고유한 측면입니다. 제가 말하는 영적이라는 말은 특정 종교를 가리키지 않으며 종교적이라는 말과도 다른 의미입니다. 종교는 오랫동안 사람들이 지녀온 전통적 신념과 규칙, 역사적 기록인 겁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특정 종교 안에 태어나 그 종교의 관습과 관행을 의심 없이 따르도록 교육받습니다. 이것들은 개인의 외부에서 주어지는 관습과 기대이며 제가 정의하는 영적이라는 말과 다릅니다. 저는 성 테레사와 마하르시가 통찰한 영성의 의미를 따르고 싶습니다. 영성은 인식의 열매로서 한 사람의 내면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제가 이해하는 영성의 수련이란 자신의 삶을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문제를 다루기 위해 신성한 안내를 받아들이는 길인 겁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순서에 따라 저의 개인적인 영성 수련법 일곱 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맡기라입니다. 내맡김을 첫 번째로 든 이유는 가장 중요하면서도 또 실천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삶은 혼자 해내는 프로젝트라고 믿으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하루를 생존하기 위해서도 많은 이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있죠. 온전히 내맡기려면 당신이 무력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당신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내맡길 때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지 모릅니다. 단지 어떤 힘에 제 자신을 맡길 뿐인 겁니다. 매일 밤 잠드는 순간 저의 육체를 내맡기는 그 힘에게, 제가 먹는 음식을 소화시키고 혈액을 돌게 하는 그 힘에게 내맡기는 겁니다. 그 힘은 언제나 거기 있으며 언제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신이라고 부르는 이 힘을 제 삶의 상급 파트너로 대우할 겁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당신의 것이라는 성경 구절처럼 그대로 받아들일 겁니다. 모든 문제를 저의 근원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힘에 내맡길 겁니다. 나는 언제나 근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가슴 깊이 새기며 내맡김을 실천합니다. 다시 말해 영적인 삶은 혼자 걷는 삶이 아니라 신과 함께 걷는 삶인 겁니다. 두 번째는 사랑하라입니다. 영적으로 문제를 푼다는 것은 내면의 생각과 느낌을 갈등과 부조화에서 사랑으로 바꾼다는 의미입니다. 저의 경우 내맡김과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 여기에 관련된 모두를 위해 최상의 선을 초대합니다. 분노, 증오, 부조화는 저를 내맡김과 사랑으로 인도하는 초대장입니다. 그 감정들은 저의 생각과 느낌을 책임지는 출발점이자 영성이 존재하는 내면으로 들어가는 통로인 겁니다. 이를 이해하면 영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저를 위해 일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비유가 있습니다. 저희 허리춤에 긴 전기 코드가 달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전기 코드를 두 개의 콘센트 중 하나에 꽂을 수 있습니다. 물질계라는 콘센트에 꽂으면 부조화라는 환영을 보게 되며 그 결과가 실제로 저희 몸과 마음에 나타나게 됩니다. 어딘가 몸이 불편하고 상처 입은 느낌과 고뇌에 사로잡히게 되죠. 희망이 사라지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거라는 부정적인 감정이 커지게 됩니다.
물질계의 콘센트에 전기 코드를 꼽으면 거짓된 힘을 얻으려 애쓰게 되는 것이죠. 그 사이 신비의 힘, 영성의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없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 세상의 관점으로만 보는 것은 곧 영성과의 단절이며 궁극적인 문제 해결이 될 수 없음을 뜻하는 겁니다. 반대로 물질계에 꽂힌 코드를 뽑아 영혼의 콘센트에 꽂아보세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평화의 감각을 느끼며 고뇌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위의 비유는 고뇌와 좌절을 즉각 사랑으로 대체할 것을 상기시키는 비유인 겁니다. 저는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한 채 영이 신이며 신은 곧 사랑임을 떠올립니다. 신의 본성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우주의 모든 세포를 하나로 연결하는 핵심입니다. 그것은 서로 싸우는 투쟁이 아니라 함께하는 협력인 겁니다. 의심이 아니라 믿음인 것이죠. 너무나 간단하죠. 그렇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단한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더없이 효과적입니다. 사랑은, 아니 오직 사랑만이 모든 부정성을 녹여 없앨 수 있습니다. 부정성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부정성을 더 높은 주파수에 푹 담그는 것인 겁니다. 빛이 그 존재만으로 어둠을 몰아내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에 대해 칼 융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그가 무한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하는 것이다. 제가 생각하는 무한은 생명이 불멸하는 것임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생명은 형태가 달라질 뿐 결코 완전히 파괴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영은 무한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무한이라는 우리의 본성에 대한 자각은 모든 것을 균형 잡힌 관점에서 보게 합니다. 무한은 지금까지 우리의 일부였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나라고 인식하는 모든 것은 사실 육체이며 여기에서 모든 고통이 시작됩니다. 무한의 관점에서 볼 때 육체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물질계에서 코드를 뽑아 영의 세계에 꽂을 때 저는 두려움과 판단, 부정성을 즉각 내려놓게 됩니다. 영의 콘센트가 가진 에너지를 제가 처한 상황에 가져가는 겁니다. 영이라는 새로운 에너지원에서 무한한 사랑을 얻는 것이죠. 무한한 사랑은 줄곧 거기에 존재했지만 이제야 비로소 무한한 힘을 알아차린 겁니다.
네 번째는 마음을 비워라 입니다. 영의 차원에서 문제를 풀 때 저는 고요함 속에 머물면서 특정 방식으로 문제를 풀겠다는 생각을 내려놓습니다. 이 고요함의 공간에서 저는 귀를 열고 듣습니다. 해결의 방향으로 인도받는다는 믿음에 저를 내맡깁니다. 이것을 명상 또는 기도라고 합니다. 명상과 기도는 우리의 영혼에 자양분을 주고 신성의 도움에 다가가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외면적 명상 활동의 이면에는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것을 마음에서 비우겠다는 의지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나에게 일어나는 일에 마음을 열겠다는 의지가 들어있는 거죠. 이때 저는 에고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는 내가 지금 어떠해야 한다는 자기 중심적 생각을 믿지 않는다. 대신에 나는 은하계를 운행하고 생명을 창조하는 힘과 똑같이 작동하는 힘을 믿는다. 우주를 운행하고 생명을 창조하는 힘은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없는 궁극적으로 무한한 긍정의 힘입니다. 영의 힘에 나의 생각을 내맡기면 긍정의 흐름을 타게 됩니다. 모든 일을 자연스럽게 풀어지게 하는 것이죠. 내맡기겠다는 것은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모두 긍정하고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 의지인 겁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짜낸 온갖 계획들, 집착하고 있는 것들을 완전히 비워낼 때 우리는 문제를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용서하기에 이릅니다. 용서는 영적 수련에서 매우 중요한 겁니다. 텅 빈 상태에 이른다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에게 일어난 비난과 분노의 생각을 모두 비워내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텅 비었다는 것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것을 말합니다. 거기에는 누가 무엇을 언제 했는지, 그 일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따지는 마음조차 없습니다. 우리 마음 속에서 에고가 일으킨 생각을 모두 비워낼 때 용서와 관대함이 살아납니다. 증오와 수치심, 원한, 복수심 등의 낮은 에너지를 깨끗이 비워낼 때 비로소 우리는 문제 해결에 필요한 사고방식을 갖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